브라질의 루이스 이나쇼 실바, 룰라다 실바 전 대통령을 둘러싼 국회의 의혹이 모두 무혐의 처리됐습니다. 히카르도 레반도프스기 연방대법원 장관이 지난 2일 현지시간 브레데리코바르발료 바이바 에르베르치 페이스마스키타 연방검사의 기소로 진행된 공군 스웨덴 전투기 구매 비리를 조사하고 있는 룰라 전 대통령에 대한 형사 조치를 중단하라고 판결했습니다. 연방지방법원 제1 0 연방형사재판소에서 진행 중인 이번 사건은 룰라 전 대통령을 상대로 한 진행된 6건의 기소 가운데 마지막 형사사건이었습니다. 히카르도 레반도프스키 연방 대법관은 이일 브라질 공군의 차세대 전투기 선정 과정에서 룰라 전 대통령이 부당하게 영향을 행사했다는 의혹에 대해 구체적인 혐의를 입증할 수 없다고 판결했습니다. 검찰은 룰라 전 대통령이 페르난도 에니키 카르도스 때부터 시작돼 퓨마 호세 피까지 이어진 전투기 인수를 위한 비정규 협상에 참여했다는 이유로 영향력 행사, 자금 세탁과 범죄의 조직 구성으로 기소했습니다. 고소장에 따르면 범죄는 지우마 전 대통령의 1, 2차 연임이 이어지는 기간인 2013년에서 15년 사이에 발생한 것으로 기재했습니다. 연방검찰은 차세대 전투기 사업과 관련해 룰라 전 대통령이 제임시설 스웨덴 그리핀 전투기를 구매하도록 군의 압력을 행사한 혐의로 기소한 바 있습니다. 이번 판결로, 룰라 전 대통령은 정치적 권리를 완전히 회복했으며, 오늘 시원 대설에서도 걸림거리 제거됐습니다. 그는 뇌물수수와 손색탁 등 혐의로 일심에 이어 이심재판에서도 형을 선고받아 2018년 4월 남부 꾸리치박 경찰 연방 경찰에 수감됐습니다. 그러나 대법원이 20 재판의 유죄 판결만으로 피고인을 수감하는 것은 위헌이라고 판단하면서 수감 581일 만인 2019년 11월 8일 석방됐습니다. 대법원은 지난해 11월에는 룰라 전 대통령에 대한 자산 동결 조치도 취소했습니다. 한편 오는 10월 대선을 두고 각종 여론 조사에서 진보 성향의 룰라 전 대통령과 구구 성향인 자이르 보호소나로 대통령이 1, 2위를 달리며. 두 전현직 대통령과 대결 구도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각종 여론조사에서 룰라 전 대통령이 앞선 가운데 보호소 나로 대통령이 지지율 격차를 줄이면서 추격하는 양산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반도프 스키 장관은 판결문에서 특히 계약 체결 후 7년 동안 검사기관에서 이의를 제재, 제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전투기 구매가 불법률 내에서 이루어졌다는 추정을 포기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